어제 법원에서는요, 윤 어게인 성향의 변호사들을 일시적으로 구치소에 가두는 감치 선고의 집행이 이뤄져서 주목받았습니다. 저희도 전해드렸었죠. 지난해 11월이었습니다. 내란 관련 사건 재판법정에서 소란을 피워서 감치 명령을 받았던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 이하상 변호사가 감치 선고를 받은 지 2달 만에 실제 구금이 된 겁니다. 당시 감치를 선고했던 이진관 부장판사가 직접 다른 법정에 나타나서 집행을 지휘해서 또 눈길을 끌었는데요. 먼저 감치 명령이 내려졌을 당시의 상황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누구십니까?
이 신뢰관계 동석 신청인이고요. 김용현 장관의 변호인 이하상 변호사입니다.
왜 오신 겁니까? 이 법정은 방청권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습니다. 퇴정하십시오.
퇴정하라고요?
네. 퇴정하십시오. 지금 명합니다. 자, 지금 하시면 감치합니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나가십시오. 나가십시오. 아, 말씀하시면 감치합니다. 그 구금 장소에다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장, 이거는 직권 남용하는 진행입니다.
감치합니다.
권리를 위해서 한 말씀 드린다는데 감치한다고요?
법정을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 나가십시오.
빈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안 나가시면 감치합니다.
감치 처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판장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인 이하상 변호사와 권우현 변호사는 지난해 1월 19일 한덕수 전 총리의 내란 사건 공판 당시 증인으로 출석한 김 전 장관 옆자리에 신뢰 관계인 자격으로 동석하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판장의 이진관 부장판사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자 두 변호사는 방청석을 떠나지 않고 항의하는 등 소란을 피웠고 결국 감치 처분을 받았는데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3부는 감치 선고를 한 지 약 2달 반 만인 어제 이하상 변호사에 대해 감치 집행에 나섰습니다.
앞서 보신 영상 속에서 감치 명령을 내렸던 이진관 부장판사가 직접 집행을 지휘했습니다. 이 부장판사는 같은 법원 형사합의 34부 심리로 열린 김 전 장관 재판이 끝난 직후에 해당 재판부가 퇴정을 하자마자 이 법원 경위들을 대동해 이 법정에 들어가 이하상 변호사에게 감치 결정문을 내보이고서 이 집행을 명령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련 법규에 따르면 감치 재판은 재판장의 명령으로 집행이 됩니다. 재판장의 명을 받은 법원 직원, 교도관, 경찰관 등이 대상자를 감치시설로 구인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지난해 11월 법정 질서 위반으로 감치 15일을 선고받았던 이하상 변호사는 오는 16일까지 경기도 의왕에 있는 서울구치소에 수용됩니다. 감치 선고 당일인 지난해 11월 19일 구치소에 하루 수용됐던 점을 고려해 14일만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하상 변호사가 구금이 되니까요. 김용현 전 장관 변호인단 측 곧바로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네, 변호인단은 어제 언론 공지를 통해 판사가 진두지휘하는 변호인 감치는 형사소송 근간을 위협하는 헌법 유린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집행 현장에 나선 이진관 부장판사가 자신이 내린 감치 결정문을 마패처럼 내보였다며 전체주의 나치의 정치경찰 게슈타포를 떠올리겠다고 맹비난했는데요. 변호인단 측은 또 감치 명령에 대한 불복 절차는 대법원에 계류 중이라며 즉시 집행 정지 신청을 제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